첫 번째 오 이 삼 역습 포메이션이야. 수비 다섯 명으로 수비력을 높이고 전방에 세 명의 공격수로 역습 침투를 하기 좋아. 풀백과 윙어가 함께 사이드를 공략하기도 좋지. 하지만 미드필더가 두 명이라 중원 싸움에 약해서 점유율을 지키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. 수비가 어렵거나 지공 플레이가 어려운 유저들이나 침투와 역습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추천하는 포메이션이야. 두 번째 사 이 삼 일. 사 이 삼 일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핵심인 포메이션이야. 밸런스가 좋고 다양한 방식으로 자유롭게 경기 운영이 가능해. 네 명의 수비수와 두 명의 수미로 구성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수비할 수 있고 세 명의 공미, 한 명의 공격수가 중앙에서 공격을 만들어갈 수 있지. 하지만 공격수가 한 명인지라 공격수가 상대 수비수에게 고립될 수 있어. 그래서 공미와 공격수의 케미도 중요해. 상위 티어 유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메이션이지만 초보 유저들에겐 어려울 수 있어. 경기 운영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유저들에게 추천해. 세 번째 사 이 이 일 일. 사 이 이 일 일 전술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과 비슷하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고 만능 포메이션이라고 볼 수 있어. 미드필더들이 중심을 지키며 공격과 수비 모두 안정적이야. 그리고 경기장을 넓게 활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스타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. 하지만 중앙 중심으로 움직이기에 측면이 취약하고 공격수가 한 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공격 참여가 부족할 수 있어. 네 번째 사 이 이 이. 사 이 이 이 포메이션은 윙어 두 명, 공격수 두 명이 함께 공격을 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. 두 명의 수미가 있어서 수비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. 하지만 공미가 없어서 공격 전개 시 공미를 거치지 않고 스트라이커에게 곧장 연결돼야 하기 때문에 공격 전개가 어려울 수 있어. 단순하게 플레이하기에는 가장 좋은 포메이션이라 초보자들에게 추천하는 포메이션이야.
이번 시간을 통해 무지성으로 플레이하던 친구들은 한 번쯤 전략 수정을 통해 티어를 높이는 걸 목표로 해봤으면 좋겠다.
일 위는 너희들이 댓글로 정해줘. 안녕.